나한테 맞추면.
500원씩 줄게. 커피 내려줘.
아, 예.
야, 저런 한국말을 낳는 직업이 있노? 나도 할래. 이거 넣어가지고 누르면 500원이 나오는 거.
이런, 오케이.
황금 버튼인데 거의?
예찬이 500원. 오케이. 예찬이 한 잔 500원.
황금 버튼인데 황금 버튼.
아, 그 접시 주면은 위험하지 않을까? 괜찮을까?
내가 알고 있으니까 괜찮지.
어우, 저 입 큰 거 봐.
오, 상남자지. 어, 너무 많이 넣었다, 너무 많이 넣었다.
아,
오씨.
마음만 앞서는 이비비. 마음은 막 그냥 막 한 장 막 반으로 접어가 먹고 싶은데
어, 어,
맛있지, 엄마?
현실은 안 그렇다.
어, 맛있다. 커피.
치즈 발라먹으면 좀 낫나?
응.
딸기잼 발라 먹는 게 더 낫지.
딸기 좀 있잖아.
이제 답답한데 이제 없어지지.
딸기 발라 먹어. 답답한 게 없으시나? 뭐가 답답했나?
어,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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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잘했어. 야, 힘 봐라.
갖다 놓지. 우유 먹지.
어.
왜 갖다 놨나 지가?
저 접시 지가 들어서 갖다 놨다, 오빠야.
왜?
몰라.
저기 앞에 있는 게 싫었나 봐. 지 식탁에, 어.
답답한가 왜?
포크지 옆에 들어갔어.
이예. 내 세 포크
왼쪽에 들어갔어, 왼쪽에. 이예.
세 포크야? 입 안 된 거야?
어. 살포크.
스포크 아닌데. 니 아까 전 크림치즈 막 발랐던 포크 아니야?
어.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왜? 뱃살 들어가면 다 똑같아요.
아.
그래서 뱃살에 그 들어가면 다 똑같아.
진짜? 확실해?
어, 어.